이월 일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월 달입니다. 쥐띠부터 보면 쥐띠는 전반적으로 뭔가 아, 편안한, 편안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크게 특별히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변화가 생기거나 새로운 뭔가 기운이 오거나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 그냥 막 평범한 하루, 편안한 하루, 그냥 막 큰 일이 없는, 별일이 없다는 거 정말 좋은 <laughs> 거거든요. 근데 돈의 입출입은 대체로 좀 많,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양호해 보이고, 어, 승부를 보거나 뭔가 이렇게 하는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소띠, 소띠도 기본적으로 뭔가가, 아, 대화라든지 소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인간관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대체로 좀 잘 안 되는 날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서로 타협할 일이나 주변하고 뭔가 이렇게 협조할 일이 있다면 그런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괜히 의사소통을 나눠보면 잘 안 통하는 날이니까 괜히 이렇게 꼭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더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급하게 뭔가 문제를 풀려 하지 말고 좀 기다렸다가 다음에, 다음 기회에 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어, 돈에 대한 것은 조금 불리한 어떤 상황으로 보이시고 돈이 좀, 좀 막혀 있는 상황으로 보이시고 애정관계도 좀 서로가 좀 좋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어, 사건 사고라든지 병은 뭐 두통이 좀 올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으로 보이시고 승부를 보는 거, 결과를 내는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범띠는 대체로 좀 좋은 하루가 될 것 같네요. 내일 하루가. 뭔가 이루어진다, 뭔가 생각하고 있던 것들이 하루의 어떤 기운이긴 해도 뭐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 특히 남녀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양호하다라고 볼 수 있어서 인간관계가 잘 풀려지고 성사가 잘 되는 하루로 보여집니다. 금전적인 부분도 대체로 양호하고 특히 애정관계가 굉장히 좋은 하루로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건 사고도 특별히 있어 보이지 않고 승부를 내는 것, 결과를 내는 것은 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토끼띠는 내일 하루 뭔가가 이렇게 출장이라든지 뭔가 이동이 좀 많을 수 있는, 여행도 그렇고 출장도 그렇고 뭔가 영업 사업, 영, 외부 영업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좀 나갈 일이 좀 많은 어떤 그런 하루로 보여지네요. 그러다 보면 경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많을 수, 지출은 좀 많을 수 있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대체로 좀 양호해 보이고, 이렇게 이름이 많다 보면 특히 교통사고라든지 이런 거 좀 조심할 필요가 있죠. 그죠? 그래갖고 결과를 내거나 승부를 보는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 용띠는 어, 그러니까 뭐 변화를 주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기존 한 방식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게 좋다. 윗사람이든지 기존 하던 선배든지 관례라든지 이런 데 따라가주는 것이 좋다. 어, 특별히 뭐 변화를 주거나 새로 시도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 돈의 흐름은 보통 정도고, 어, 애정관계는 좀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 건강 부분은 어, 호흡기계통이나 이런 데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 어, 승부를 내는 거나 결과를 내는 것은 기존 해왔던 거, 기존, 기존 해왔던 거에 대한 결과는 괜찮는데 새로운 거에 대한 승부를 보거나 결과를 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 뱀띠는 내일 하루가 뭔가 자기가 예쁘게 꾸미고 새로 장식하고 디자인하고 어, 집안 청소를 한다든지 뭔가 어떤 그런 어떤 것들도 하루를 잘 보내는 어떤 방법처럼 보입니다. 책상 정리를 하든지 주변 정리를 하든지 자기 전체적인 어떤 부분에서 꾸미는 어떤 하루가 되지 않겠나 이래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면 <laughs> 돈에 대한 경비 지출은 좀 많아질 수 있겠죠. 그죠? 어, 애정관계는 대체로 양호합니다. 그죠? 애정관계는 양호하고 사고, 사건, 사고나 이런 것들은 별로 없어 보이고, 어, 승부나 결과를 보는 것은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말띠. 말띠는 내일 하루가 조금 곤란한 일, 어려운 일이 봉착할 수가 있어 보이네요. 그러니까 좀 쉽게 뭔가 풀리는 하루가 아닐 것 같아요. 이런 날은 조금 자중하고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당장 뭔가 해결하기보다는 조금 기다려서 어, 자기를 관찰하면서 조금 기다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처럼 보여집니다. 어, 금전관계는 좀 어려움 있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불리해 보입니다. 건강도 별로 그래 좋지 않아 보입니다. 승부를 보는 거, 결과를 내는 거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양띠, 양띠는 뭔가 어, 지금 뭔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려고 하는 조짐이 보이는 어떤 그런 겁니다. 그런 어떤 운으로 보여지고 좀 실질적으로 규모는 좀 줄이더라도 내실을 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기로 보여지고 전반적으로 뭔가 좋아지기 위한 이렇게 그 조짐이 보이는 어떤 그런 걸로 보면 하루 문화활동이라든지 예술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대체로 좋고 새로운 일을 시도할 수 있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음, 돈의 흐름도 대체로 양호하고 지출은 좀 많을 수 있습니다. 애정관계도 괜찮아 보입니다. 어, 사건 사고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고 결과를, 결과를 내는 것, 승부를 보는 것은 어, 내, 내도 좋습니다. 음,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음, 그렇게 욕심내거나 어떤 그렇게 하는 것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가 조금 물러나줘서 양보하거나 조금 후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순리대로 일이 풀려가도록 조금 기다려주고 이러다 보면 내실을 좀 다질 수 있고 실질적으로 실리적인 부분에서는 자기인데 어떤 이익이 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은 큰 돈은 안 돼도 적은 돈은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 애정관계는 어, 처음 만나는 사람하고 관계는 조금 그렇고, 그러니까 옛날에 기존 만났던 사람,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하고 관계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병은, 지병은 좀 조심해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을 보이시고, 승부는 결과를 보거나 승부를 보는 것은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닭띠, 닭띠는 어, 주변 사람들하고 좀 분쟁이라든지 이렇게 논쟁이라든지 시비가 좀 붙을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으니까 특히 뭔가 그런 부분에서 좀 조심하는 하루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언행에 조심해야 되겠죠. 그죠? 결국 말로 시비가 붙는 것이 많으니까 말 조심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 돈 지출은 좀 많을 수 있고 애정관계도 좀 불리해 보입니다. 어, 사건 사고 부분은 좀 우울증이라든지 불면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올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어, 승부를 보는 것은 뭐 승부 보는 것은 괜찮습니다. 뭐 볼 수 있다면 승부도 보고 결론을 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개띠, 개띠도 조금 어려움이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내일 하루가 뭔가 음, 좀 반갑지 않는 어떤 그런 것들이 닥쳐오는 어떤 그런 하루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조금 물러나서 피해서 어, 자기를 관찰하고 실제로 주변 상황을 어, 살펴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때를 좀 기다리는 것이 좋아요. 이때는 하여튼 뭐 조금 기운이 좀 안 좋을 때는 기다리고 좀 참는 거, 이것이 최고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여자분들은 남자의 호의를 좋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돈의 지출이 조금 많다. 돈의 지출이 좀 많은 날로 보여지고 애정관계도 좀 불리하고 어, 기본적으로 불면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올 수 있습니다. 어, 승부를 보거나 결과를 내는 것은 않는 게 좋습니다. 어, 어, 돼지띠, 돼지띠는 내일 하루 조금 오, 그 오지랖이 좀 넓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자기가 오버할 수 있고 허세를 부릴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제하고 중심을 잘 잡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지나치면 하, 하지 않는 것보다 못하죠. 과유불급이 될 수 있으니까 이성 문제로 조금 스캔들이 생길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날입니다. 하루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괜히 간섭 안 해도 될 건, 나서지 않아도 될 건 나서다 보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금전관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는 크게 나쁘진 않는데 그래도 좀 조심하는 하루가 되어 보면 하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건 사고는 과음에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 승부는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